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키핑장에서 <laughs> 즐거운 하엽 떼어주는 시간입니다. 와, 예쁘죠? 와, 예쁜데 하엽이 덕지덕지 있는 아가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일단은 요 아이 해볼까요? 루루인데요. 루루 공주 같죠? 너무 예쁜데 하엽이 많습니다. 요 아이는 작년 5월에 꽃동산 다육에서 왔던 루루네요. 루루. 제가 루루 공주라고 하는 루루인데요. 이 아이가 백분감이 있으면서 지금 gray purple, gray purple 이런 느낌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가고요. 와, 군생으로 너무 예쁘죠. 이렇게 군생 얼굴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아가들은 바람이 잘 안 통하면 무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가들 하엽을 떼줘야 합니다. 외두로 하엽이 많은 아이들보다는 이렇게 군생이면서 하엽이 많은 아가들이 통풍이 덜 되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을 주로 제가 먼저 하엽을 떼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 루루는 지난번에도 한번 하엽을 떼준 것 같은데 한 6개월에 한번 떼주는 것 같습니다. 분갈이 한 지는 한 15개월쯤 된 것 같고요. 한 6개월에 한 번씩 하엽을 떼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제 기억에 이 아이 왔을 때 이렇게 얼굴이 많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얼굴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laughs> 완전 군생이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름도 예쁘고요. 생긴 모습도 백분감이 있으면서 이렇게 다크한 gray, gray purple, 회색이랑 보라색 이런 느낌이 섞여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예쁩니다. 조금 보기 드문 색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예뻐요. 여기는 왠지 철화가 풀린 것처럼 쪼르륵 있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본격적으로 하엽을 여기 안쪽에 얼굴 사이사이에 하엽을 좀 떼보겠습니다. 지금 안쪽에도 보니까 애기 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콩나물처럼 아주 하얘가지고 그러고 있네. 지금 여기도 보면은 애기가 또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햇볕을 못 봐서 완전 연두연두하네요. 와, 요 영상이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8월 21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목요일에 왜 러블리가 키핑장에 와 있을까요? 연차 휴가를 받았습니다. 연차 휴가예요. 휴가 받아서 하루 어제 일하다가 제가 하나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데 그거를 잘 마무리했어요. 그래서 결재를 다 올리니까 일이 하고 싶지 않은 거야.
회사에서 자꾸 연차는 쓰라고 하고 일하고 싶지 않고, 에이, 급한 불은 다 커다란 일을 하나 마무리는 잘했고 그럼 내일 하루 쉬자 이런 마음으로 휴가를 내고 오전 내내 집에서 오늘은 휴가 내면서 어제 <laughs> 휴가 낼 때 마음은 내일은 하루 종일 집에서 꼼짝하지 말고 침대에서 뒹굴뒹굴 잠만 자야지 이랬는데 어제 밤에 너무 일찍 자버린 거예요. 한 9시 반, 10시 이때쯤에 잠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오늘 눈을 떴더니 6시 40분이에요. 6시 40분에 일어나갖고 핸드폰 보다가 남편이랑 딸 퇴근하고 난 다음에 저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무엇을 할까 하다가 빨래 돌리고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 돌리고 건조기가 다 돼서 빨래 개고 이랬더니만 할 일이 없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제 또 잠자고 있는 아들 깨워서 아점을 먹고 또 TV 보고 뒹굴뒹굴 뒹굴뒹굴 놀다가 요렇게 키핑장에 나와서 지금 하엽을 <laughs> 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러블리가 여유 있는 날입니다. 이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백분감 있으면서 파스텔 핑크 보라 이렇게 물들면 너무 예쁜데 언뜻 보면 어메이징이 아니고 퓨어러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물이 다 빠져갖고 이렇습니다. 뭐야, 또 생장점에 꽃대가 올라오는 거야? 안 돼. 생장점에 꽃대가 올라오면 아니 되는데 지금 가까이 보니까 왠지 생장점에 꽃대인 것 같죠? 이럴 수가. 망했다. <laughs> 생장점에 꽃대가 올라오면 여기는 안 되고 옆에서 이제 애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아니 되는데 생장점에 꽃대 올라오면 정말 안 예쁘게 자구를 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아. <laughs> 바람직하지 않아. 그러고 있습니다. 이 어메이징도 진짜 물들면 백분감 있고 물들면 고급스럽고 예쁜 아가예요. 진짜 예쁜 아가인데 지금도 물이 다 빠졌어도 예쁘지 않나요? 요즘 아가들은 그냥 물은 빠졌어도 건강하기만 하면 예쁩니다. 건강하기만 하면 괜찮아요. 자, 오, 이 아이는 물도 안 고프고 완전 건강해 보이네요. 짱짱하네요. 물도 안 고프고. 얘네들은 여름에 물 한번 주고 뭐죠? 방제를 물 주듯이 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좀 이렇게 짱짱한 아가도 있고 물을 조금 덜 먹은 약물이죠. 약물을 좀 덜 먹은 아가는 물이 고픈 아가도 있고 그렇습니다. 얘는 짱짱하네요. 오늘은 여유롭게 여유롭게 하엽을 떼고 있습니다. 아, 얘를 어떡하지? 여기 꽃대 어떡할 거야? 너 꽃대 좀 더 지켜보고요. 아니면 지난번에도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 꽃대가 올라와서 여기를 좀 떼주고 다둥이를 뿌려줄까? 아, 어떻게 해야 돼? 꽃대인데. 꽃대, 꽃대. 이미 꽃대가 나왔는데 좀 더 지켜볼게요. 꽃대를 다 떼내긴 했는데, 아, 꽃대를 지난번에 피카츄도 이래서 제가 다 떼내고 다둥이를 막 뿌려줬거든요. 얘도 조금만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고 꽃대가 더 올라오는지 보겠습니다. 얘는 와인피치 금입니다. 와인피치 금 예쁘죠? 와인 빛감과 피치 빛감은 없어요 지금. 그래도 엄청 건강해 보이고요. 금발도 좋아 보이죠? 와, 오늘 햇볕이 뜨거워서 차광막도 했고, 차광막 아래 러블리 얼굴이 탈까봐 <laughs> 파라솔을 갖다 놔갖고 파라솔까지 지금 이중을 했더니 조금 어둡게 나오죠. 어둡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엄청 건강해 보이고요. 요 와인피치는 이렇게 아가자구를 잘 답니다. 밑에 아가자구를 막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가자구 잘 달아서 기특한 아가인데 또 이렇게 풍성하다 보면 통풍이 안 되면 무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엽을 떼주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얼큰이 엄마 얼굴 사이에 애기 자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완전 콩나물처럼 뽀샤시한 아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두도 아니고 완전 하얀 색감으로 아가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지금 막 출산 중이라서 하엽을 잘 떼어줘야 합니다. 밑에 애기가 지금 요 얼굴 뺑 돌아서 아가를 달고 있습니다. 지금 애기가 엄청나게 지금 출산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하엽 떼줄 때는 조심 조심. 와, 애기를 엄청나게 달았어요. 세상에.
오늘 햇볕이 있다 그늘이 있다 하는데요. 그래도 정말 이젠 더위가 한풀 꺾이나 봐요. 완전 미친 듯이 덥지 않습니다. 미친 듯이 덥지 않고 지금 키핑장 온도가 31도네요. 31도쯤 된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온도계가 햇볕을 바라보고 있어서 그런가? 밖에 온도랑 왜 비슷하지? 오늘 밖에 온도가 몇 도인가 한번 볼까요? 어디 보자. 밖에 온도가 오늘 최고 온도가 몇 도인지 보겠습니다. 밖에 온도 32도네요. 여기 33도로 바뀌고 있어요. <laughs> 33도예요. 밖에 온도 33도인데 키핑장 온도는 지금 31도를 온도계가 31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속에 애기자구 정말 많이 달았다. 뺑 돌아서 애기자구 달고 있습니다. 애기자구도 많고 하엽도 많아서 엄청 조심스레 하엽을 떼고 있습니다. 와, 와인피치가 정말 자구를 많이 다네요. 완전 출산 중입니다. 출산 중. 요 하엽을 떼주면 애기한테도 바람이 잘 통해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하엽이 눌려 있어 갖고 애기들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엽에 완전 눌려 있었어요. 자, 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아주 목대도 꿀벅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튼실해 보이네. 너무 튼실해 보이는데 지금 <laughs> 요 아가 밑에도 하엽이 많으면서 애기도 많네. 와, 와인피치금은 출산 중이에요. 자, 여기도 와, 진짜 기특하네. 엄마가 하엽을 안 떼줬어도 아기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다니 신통방통합니다. 자, 아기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아기를 뺑 돌아서 달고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아기를 뱅글뱅글 달고 있습니다. 여기도 하엽이 있네. 와, 너무 이쁘죠? 이제 하엽을 다 떼준 것 같아요. 너무 기특하고 이쁜 와인피치금. 와, 이름표 다시 꽂아주고 이쁩니다. 다음에는 이 아이 신비로즈 해볼게요. 신비로즈 너무 예쁘죠? 지금도 색감이 예쁘긴 한데요. 요건 예쁜 것도 아니라는 거. 더 예쁘게 물이 듭니다. 한겨울 되면 정말 신비한 보라 와인 빛감? 보라 와인 색감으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신비로즈입니다. 자, 너무 예쁜 신비로즈. 완전 사랑스러워요. 세상에, 아기를 두 개나 달았네. 예쁘지요? 안쪽으로 마사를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와, 루루 공주 기침이 나와서 출산 중인 와인피치금, 그리고 생장점에 꽃대 생긴 <laughs> 어메이징 그레이스까지 오늘 하엽떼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